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찬이입니다. 에요.
엔단이입니다.
자, 오늘은 자 이게 무지개 빛이 많은 레인보우 파쿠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
우와, 무지개다.
와, 이 제작자는 이게 오른쪽에 그 뭐야 어 스코, 스코어보드 보니까 스물일곱 번 죽고 깼대. 이 사람인가봐. 어, 어.
어,
어, 뭐 책이 있는데 여기? 자, 보자. 어, welcome to 해가지고 어, 게임 모드 투로 하고 싱글 플레이 오케이.
어우, 어?
오케이. 나머지는 다 별로 쓸모없는 말이네요.
어?
어?
어디 갔어요?
뭐야, 뭐하냐, 어디 갔냐? 어, 어, 아 이거, 아 이거 떨어지면 죽지.
아! 나 죽었어!
이거 처음부터 사다리네. 이거 망했다. 아, 아, 밀지마! 한 명씩 해야 돼, 한 명씩 해야 돼.
아!
아, 진짜 한 명씩. 아, 이거 뭐야 이거.
떨어지면 죽네?
어, 떨어지면 죽는 거야 이거. 오케이. 어, 어. 야, 벌써 우리 두 번씩 죽었다. 어떡하냐?
기다려봐. 아니, 뭐야, 왜 다 죽었어? 가만히 있었는데.
<laughs> 저거 밀어서 그래, 밀어서 내가. 아이,
아, 진짜.
아이, 오케이. 아, 성공. 두 번째까지 성공. 뭐 거기 어떻게 갔어?
뭐?
거기 어떻게 갔어?
그냥 갔는데?
일로 와봐. 아, 떨어지면 죽는 건가? 아, 그런가 보다.
응.
어, 아닌데?
어.
그쪽 빨간색 가면 안 돼. 딱 봐도.
안 했어.
자, 오케이. 오, 다행이다. 오, 어디까지 가야 돼? 어, 금방 가네? 자, 처음이 빨간색이라서, 어, 네, 성공, 성공한 것 같아.
나와. 아!
오케이. 뭐야, 또 파쿠르 또 있어. 자,
나 이거 잘 못하는데.
잘하는, 잘하는 건 뭔데? <laughs>
어?
어? 잘하는 건 뭐예요, 엔단이? 어디야, 이거?
엔단이 잘하는 거 드로퍼요.
아, 그래? 저, 저, 저기로 가야 되네. 아, 색깔이 똑같아가지고. 어, 저... 안 돼! 딱 깼는데! 너무 어려워. 뭐야, 이거. 자, 다시 천천히.
아, 됐다. 올라왔는데?
오케이, 올라왔어? 거기 또 파쿠르를 해야 돼.
응.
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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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올라왔다.
했어? 성공했어?
응, 응.
아, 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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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또 가야지. 헛, 자.
어? 어, 어떻게 가?
저 끝까지, 저기, 여기, 여기, 오른쪽에.
나 거기 못 가.
가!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출발!
이야!
어, 성공했대.
어, 와!
어, 성공했는데, 바보. 어, 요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나 이번에 성공하면 된다.
뿌흐, 뿌흐흐. 응?
오케이!
슈슈슈슈슈슈!
성공! 어, 자동 점프.
나도 가도 돼?
어, 오세요. 이거 근데 우리 깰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이거 마흔아홉 개나 있다는데.
후, 어.
어, 어, 이거 좀 쉬웠다. 여기 쉽다. 핫! 어, 이거 뭐, 어, 아, 아, 뭐야, 천장 부딪혀, 여기.
헛, 헛.
어, 어, 죽는다? 어, 죽지 마.
어?
<laughs> 어, 머리 부딪혀.
그래? 어떻게 그러면?
몰라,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가서. 어, 뛰어봐. 거기까지 뛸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요걸로 뛸 수 있는 거 아니야, 설마?
어, 됐네.
어.
이렇게.
오케이! 티피 엔단.
됐다.
오, 엔단이가 드디어 마인크래프트를 고수가 됐다. 어.
어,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, 여기.
말하자마자. 머리 박, 머리 박나? 아닌데?
어, 머리 박아.
어, 아, 아, 머리 안 박아, 이거! <laughs> 이렇게 가보세요.
여기로 가야 돼, 이렇게. 이렇게.
오, 엔단 잘한다. 뭐야. 그새 실력이 늘었어.
이렇게. 이렇게.
어.
펑팡팡팡팡팡팡. 그러면 안 돼요.
이케아요? 자, 자, 허자, 허자.
간다!
어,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 회오리다, 회오리. 아, 나 이거 못해!
응?
<laughs> 나 이거 할 줄 몰라. 어떡해.
응?
어?
가볼게. 같이 가자.
어? 오케이, go go go.
응.
어.
<laughs> 아, 여기 부딪히지 처음.
잘가. 저승으로 간다는 뜻이었어?
<laughs> 아니야.
어? 아, 이거, 오케이.
하자.
아, 나 이거 못하는데 큰일 났네.
하자.
자, 해볼게요. 아, 이거 걸려. 나 못해, 이거. 망했다.
하자.
나 죽여줘.
하자.
저 사람은 어떻게 스물일곱 번만 죽고 했지?
와. 하자. 하자. 아, 떨어졌어. 이거 우리 그거 하자.
뭐?
냄주.
냄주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건 짧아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점프를 못했다. 죽어주세요. 킬. 아, 정말.
점, 점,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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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점.
어.
아, 왜 여기를 자꾸 안 되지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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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따라하다가 죽었다. <laughs> 안 돼. 물들었어.
점.
어, 어. 그 노래 하려고 그랬는데.
물들어.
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.
물들어.
아, 이거 못하겠어, 나는.
아.
확 돌려야 되는데.
나 저기까지 가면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못할 거야.
저기까지. 아.
가지 못하잖아. 이거 못하면은 저기도 못하는 거야. 아,
아니야, 엔단이 할 수 있어. 한 번만 기회를 줘.
할 수 있어? 그러면 올라와. <laughs> 점프 점프해서 올라오세요.
엔단이 저기까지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.
<laughs> 아니야, 제일 쉬운 거야 이게. 오케이, 왔다!
아니야.
성공!
성공?
성공, 성공, 성공.
엔단이도?
오케이, 하고 와. 그쵸?
엔단이 성공.
어, 응, 안 한 거 알아요. 야, 떨어졌잖아, 너 때문에! 아,
<laughs>
아, 아.
어, 나 왜 저리로 갔지?
어? 여기, 여기 와야지 이게 포인트가 되나봐.
음.
어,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되나? 오케이, 왔다. 오케이, 여기서 이것만 하면 되죠? 머리 안 박죠? 오케이. 쉬운데 여기는?
그래?
아, 다시.
아.
<laughs> 아, 여기 쉬운데 이상하네. 이게 어려운 거구나. 어, 어. 뭐야, 왜 아까 안 돼? 어?
아.
잠깐만, 여기 슬라임 블록이 왜 있지? 어? 아, 여기로 떨어져서 하는 거구나. 바로 하는 게 아니라.
슈.
슝, 슝. 여기서는?
슈.
어, 어. 아하!
슈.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?
아까, 아, 아. 어, 갔어? 거기, 거기서 이렇게 사다리로 딱 붙어야 돼. 확 돌려가지고 하면은.
알았어.
어, 해봐요.
간다.
어?
점프가 뭐더라?
에? 스페이스바요.
아, 맞아.
어, 어. <laughs>
아!
이게 일자로 가면 섰다. 이렇게. 오케이, 성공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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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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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
맞다.
어, 여기 밑에 나와봐, 나와봐. 거기 나와봐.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저기로 가야 돼.
오.
아, 뭐죠?
어, 어, 내가 죽었지?
이거 밟으면 안 되나? 그냥 가야 되나? 근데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칸 점프라서 되는지 모르겠네.
그냥 가야 되는 것 같은데?
아, 나 우리 어쩐다.
우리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? 바로 뛰어볼까 저기? 바로 못 뛸 것 같아. 여기 될 것 같기도 한데 기다려봐.
점프! 고고!
아!
저 위에 부딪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부딪히질 않아. 다 그러니까요.
왜 점프를 못했어요, 그럼?
어. 이 끝에서 딱 끝에서 떠야지만 저게 될 것 같은데? 자, 한번 보자. 아우 진짜 너무 욕심 부렸어. 아, 이거 안 올라가죠 여러분? 아이 모르겠다. 여기서 지금 몇 분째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잠깐만, 시프트가 아닌 것 같은데?
나.
안 뛰어져!
어, 다시.
안 돼!
내가 해볼게.
어, 해봐.
엔단이가. 엔단이가, 어, 너 왜 여기 있냐?
아니, 안 가져요! 스폰 포인트 제대로 안 했지 뭐.
어, 나 스폰 포인트 했는데.
아! 왜 안 되는데? 어떻게 해야 될까?
여기서,
어.
어, 됐다.
뭐, 어떻게 했어?
점프로 됐는데?
어, 뭐야?
점프로 했는데?
게임 모드 한 거 아니야?
밑에부터 쭉, 어?
미, 게임 모드 한 거 아니야?
게임 모드 안 했어.
안 했어?
<laughs> 게임 모드 하면 여기 안 오지.
아, 그래? 아, 어쨌든 간에 깼으니까. 뭐 어떻게 했어 이거? 왜?
이거 점프로 하면 되네. 뒤에서부터 쭉쭉쭉쭉 빠르게.
오케이. 자, 앞으로 가봐. 어디로 가야 돼?
여기 뭐 어디야? 여긴 뭐 하는 데야?
저 앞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어, 실패.
에?
<laughs> 아, 빨리 죽여줘! 아이고, 이, 이상하게 만든 것 같은데.
이거 안, 여기, 여기는 뭐 하는 데냐?
투명 블록 있나요? 아, 좀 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 투명 블록 있나요?
아니, 없는 것 같은데.
뛰세요. 일단 뛰세요.
호!
어, 어. 다시
아! 혹시 저건가?
가죠? 어, 가진다. 오, 엔단.
아, 이거 봐, 이거네. 이거네.
아, 나와!
아니, 나 나왔어. 난 죽었어, 벌써.
아, 나와! <laughs> 진짜.
왜 이래, 이 사람이?
순, 순서를 지-, 아, 아, 거기 자꾸 가지 마.
무섭게?
어, 왜 가 자꾸. 어, 어, 큰일 날 뻔했네. 아니, 거기 왜 가는 거야 대체? 어, 죽, 죽고 나서, 어?
아, 점프 잘 안 돼요, 거기.
이거 뭐 어디로 가야 돼? 야, 또 회오리잖아. 아, 나 정말. 아우, 진짜. 순서를 지키시오. 알겠어.
내가 찾아냈는데.
순서를 지키시오. 아이!
하, 파, 다음부터 파쿠르 갖고 오면 안 되겠다.
좋아요.
열받는다.
파쿠르 재밌네요.
열받는다. 우리 지금 아우 했는데
제가 아, 어, 잘했어요.
아깝네요. 엔단님 그거 뭐 하세요?
아, 너무 어렵다.
아우
자, 좀만 뒤에서 하자, 뒤에서.
아유, 뭘 뒤에서 해?
좀만 뒤에서 그 회오리를 뒤에서 해봐.
뭘, 뭘 뒤에서 해? 계속 뒤에서 했는데?
좀, 아, 좀 너무 앞이었던 거.
아, 멘탈 나간다.
아, 나 어자꾸 죽어, 내 캐릭터.
빨리 가. <laughs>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야? 제대로 가지 못하네. 이렇게 가... 어, 저기요.
본인도 못하면서 나한테 그래고.
아니, 떨어지고 나서 슬라임 쪽으로 오지 마세요.
아, 이거 뭐야.
아시겠죠? 아, 슬라임 쪽으로 오지 말라고!
슬라임 쪽으로 안 왔다고!
계속 가잖아! 아, 진짜 이거 멘탈 나가잖아.
아니야, 이거 봐, 또 죽는다.
어?
자, 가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어차피 죽을 거. 어, 안 죽었네. 자, 죽죠? 아, 슬라임 쪽으로 오지 말라니까 왜 일로 오는 거야? 그냥 거기서 킬을 쳐, 제발. 어? 같이 죽잖아, 나도. 가.
뭐 본인이 안, 너 먼저 가. 나 안 갈 거야.
그래? 아,
응, 응, 바보, 바보, 바보.
너무 방해가 돼요. 방해가 된다고요. 방해가 된다고요.
빨리 가, 빨리 가.
아,
<laughs> 하세요.
아, 어, 이게 슬라임 쪽으로 오지 말라고 아까부터 얘기했는데, 어?
오케이. Let's go!
아, 자꾸 박아 이거. 아!
<laughs> 거기서, 거기, 아, 나, 나, 그거, 아!
아, 빨리 구경할 거야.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 아, 왜 그냥 구경? 아, 또, 또, 또.
간다.
아, 진짜. 아, 여기. 저 멀리 가서 죽어. 알겠어? 아, 자꾸 같이 죽잖아 이거. 중복돼가지고.
그러니까.
그러니까. 아우, 진짜. 아, 껄레 안 해.
<laughs>
자, 여러분, 다음부터 파쿠르는 쉬운 파쿠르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.
이게 이게 블럭이 너무 이렇게 모, 어, 밀집돼 있어서 두 명이서 하기 힘드네요, 매우. 음. 그리고 엔다님이 자꾸 방해해요.
<laughs> 어, 어. 내가 언제 방해했어?
어? 빠다다다 빠다다다 가야지 자꾸 뒤에서. 에, 에, 어, 에.
아니, 자꾸 가니까, 가면 죽으니까 내가 기다린 건데.
아니야, 같이 해야지. 나가 나만 깨면 뭐합니까? 안 그래요?
제가 그래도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어려운 거 깼잖아요.
아, 잘했어요. 자, 오늘 <laughs> 파쿠르 에, 어, 포기!
끝.
Give up! 포기! <laughs> 어, 포기합니다.
포기.
자, 다음에 연습해서 올게요. 안녕. 어, 어, 렉 걸린다, 야.
안녕.
안녕. 아유, 죄송해요.